안녕하세요. 랜선 베트남입니다. 지난 시월 팔일 K-팝, K-드라마 등 한류의 인기가 높은 베트남 하노이에 콘텐츠진흥원 비즈니스센터 개소식과 현지 기자 간담회가 하노이 롯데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은 작년 이천십구 년 구월 베트남에 시장조사 인력을 파견해 현지 콘텐츠 시장조사와 교류 사업 등을 준비하였고, 올해부터 신남방 정책 및 동남아 신한류 확산 거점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베트남 비즈니스 센터를 열고 연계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를 통해 베트남 시장 정보조사와 제공, 베트남 진출을 희망하는 국내 기업 홍보와 지원, 한베 양국 콘텐츠 교류 협력 및 공동 제작 지원, 글로벌 마켓 참가 지원 및 신규 마켓 발굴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 김영준 원장은 이번 베트남 비즈니스 센터 개소로 신남방 정책 핵심 국가인 베트남과 콘텐츠를 통한 상호 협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며 앞으로도 한국콘텐츠진흥원은 해외 비즈니스 센터를 거점으로 전 세계의 신한류 확산을 이끌어 연관 산업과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박노완 주베트남 한국대사, 딱광동 베트남 문화체육관광부 차관, 끄엉 응우엔수언 베트남 e스포츠협회 회장, 석진영 주베트남 한국문화원 원장, 박종선 한국관광공사 베트남 지사장 등 한베트남 주요 인사들과 언론인 등이 참석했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은 베트남 e스포츠협회, 베트남 하노이 오페라하우스, 베트남 글로벌 박람회, 주관사 에이디피이엑스, 베트남 국영교육방송 브이티비 세븐과 방송, 게임, 애니메이션, 캐릭터 공연 등 다양한 장르 관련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향후 한국과 베트남 간 활발한 문화 콘텐츠 교류 및 협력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개소식 행사에 앞서 한국콘텐츠진흥원 김영준 원장 주재하에 베트남 현지 방송, 신문 등 언론 관계자 사십오여 명이 참석한 온라인 기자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기자 간담회에서는 베트남 비즈니스 센터를 연 배경을 소개하고 베트남과 협력해 양국 콘텐츠 산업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은 개소식 후에도 오는 십이월까지 비대면으로 비투비 온라인 비즈니스 상담회, 한국 애니메이션, 베트남 시범 상영회, 한베 콜라보 온라인 뮤직 콘서트 등을 연이어 개최할 예정입니다.
베트남을 포함한 신남방 지역은 중화권, 일본, 북미에 이어 사 위권의 한류 콘텐츠 산업 시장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산업 수출액의 연평균 증가율은 지난 삼 년간 십구 점 구 퍼센트로 꾸준히 증가 추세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은 미국 엘에이센터, 중국 북경센터, 중국 심천센터, 일본 도쿄센터, 유럽 파리센터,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센터, 베트남 하노이센터, 유에이이 아부다비 마케터 등 일곱 개국 여덟 곳의 해외 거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